세무사 시험 대비 이번 시간에는 기타 소득 금액의 계산 방법, 수입시기, 필요경비 공제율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 기타 소득 금액은 총수입 금액에서 필요경비를 차감한 금액이다. 이때 총수입 금액이란 비과세, 분리과세분이 제외된 금액을 말한다. 2. 기타 소득의 필요경비 계산. 필요경비에 산입할 금액은 해당 연도의 총수입 금액에 대응하는 비용으로서 일반적으로 용인되는 통상적인 것의 합계액으로 한다. 1. 필요경비 의제. 다음의 경우에는 거주자가 받은 금액의 80%에 상당한 금액을 필요경비로 한다. 단, 실제 소요된 금액이 80%를 초과 시 그 금액도 필요경비에 산입한다. 다. 공익법인 설립 운영에 관한 법률의 적용을 받는 공익법인이 주무관청의 승인을 받아 시상하는 상금 및 부상과 다수의 순위 경쟁하는 대회에서 입상자가 받는 부상과 상금, 나. 위약금과 배상금 중 주택 입주 지체상금. 다. 다음의 경우 거주자가 받은 금액의 80%, 단 2018년 4월 1일 이후 수입시기 도래부는 70%, 2019년 1월 1일이 속하는 과세기간에 발생한 소득분부터는 60%에 상당하는 금액을 필요경비로 한다. 단, 실제 소요된 경비가 거주자가 받은 금액의 80%, 2018년 4월 1일 이후 수입시기 도래부는 70%, 2019년 1월 1일이 속하는 과세기간에 발생한 소득분부터는 60%에 상당하는 금액을 초과하면 그 초과 금액도 필요경비로 공제한다. 라. 무체 재산권을 양도하거나 대여하고 받은 대가의 금품. 나. 공익사업을 위한 토지 등의 취득 및 보상에 관한 법률에 의거 공익사업과 관련해 지역권, 지상권을 설정하거나 대여로 발생한 소득. 다. 일시적인 문예창작소득.
4. 일시적인 인정용역 제공 대다. 다. 서화 골동품의 양도로 인한 소득의 경우 거주자가 받은 금액의 80%, 보유기간이 10년 이상인 경우 90%에 상당한 금액을 공제한다. 단, 실제 소요된 필요경비가 실제로 80%, 90%를 초과하는 경우 그 금액도 공제한다. 자. 종교인 소득. 2. 승마투표권 등. 다. 슬롯머신의 당첨금 등에 대해서는 해당 당첨 금품 등의 당첨 당시에 슬롯머신에 투입한 금액. 나. 승마투표권, 승자투표권, 소싸움 경기 투표권, 체육진흥 투표권의 구매자가 받는 환급금은 그 구매자가 구입한 적중된 투표권의 단위 투표금액. 3. 기타의 경우 실지 확인된 필요경비를 공제함. 2. 기타 소득의 수입시기, 무체재산권, 광업권 등의 양도소득. 대금을 청산한 날, 자산을 인도한 날이나 사용, 수익일 중 빠른 날, 단, 대금 청산 전에 자산을 인도나 사용, 수익하였으나 대금이 확정되지 아니한 경우에는 그 대금 지급일. 주의, 광업 등의 자산을 대여하고 받는 금품의 수입 시기는 그 지급을 받은 날임. 계약금이 위약금 배상금으로 대체되는 경우의 기타 소득은 위약이나 해약이 확정되는 날. 법인세법에 의거 처분된 기타 소득은 해당 법인의 결산 확정일. 연금 계좌에서 연금 외로 수령한 소득 중 자기 불입분. 운용수익은 연금 외로 수령한 날. 그 외의 기타 소득은 그 지급을 받은 날, 즉 현금주의이다. 세무사 시험 대비 세법, 재무회계, 원가회계, 세무회계, 책 읽어주는 유튜버, 사람 중심 리얼뷰 강의는 계속됩니다. 구독하시면 새 강의 내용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